아, 씨발, 까비.
와, 미친! 이 버러지 같은 거죠?
아!
아, 개허접 진짜. 어, 왜 이렇게 약해? 어, 너무 약해 그냥.
아, 광질하러 가야겠다.
<laughs> 어. 이마, 어? 이렇게 살면 안 돼요. 어? 나처럼 건실하게 살라고. 와, 씨발 미쳤다. 이거 주작 아닙니다, 여러분들.
다인슬레이프 나왔나?
네.
부럽다.
다인슬레이프. 이거 솔직히 다인슬레이프 후반까지 쓸만함 진짜. 강화하면은. 난 그렇게 생각해. 몇이? 오십오?
뭐야? 어, 뭐야?
육십 렙까지만 딱 찍으면 나는 그냥 난 최강이다.
어?
왜?
잠깐만. 하늘에 줄기가 두 개가 보여가지고 쓱 봤는데 소행성 위에 왜 초록색 신호기가 있지?
예. 몰라요?
저거 한번 탐방해보고 싶은데 갑자기? 아니, 일단 낚이더라도 가봐야겠어. 어차피 낚이면 낚이는 거지 뭐 할 것도 없는데 지금. 저기에 갑자기 뭐 구교직 입영 통지서 있더라도 그냥 기분 좋게 사람들한테 사기치면 되는 거임 다음에 차에.
<laughs> 그렇게까지 한다고?
저 히든 찾았는데 이거 한번 보실 분 막 무명자한테 닿는 마이크 뭐 이런 거 비슷한 거 같던데 하면서 이제 막 사기치는 거고, 갔는데 진짜 히든 있으면 좋은 거고. 똑같이 높이 쌓아놨네.
나도 몰라.
와이 백팔십이? 와씨, 백팔십인가 이거? 어, 여기서 떨어지면 대참사다. 어, 여기 침대 있다. 아, 이 침대 때가 되는 건가?
<laughs> 안 됩니다.
뭐야, 셔커 상자? 어, 뭐야? 어? 글씨가 안 보여.
어, 그 시간 뭐예요? 그거, 그거 나한테 알려줘야 돼. 뭔지.
아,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알려줬음.
그래야 내가 어? 아, 예, 그거 모르겠다.
어, 뭐야?
아, 나 채팅 안 보여. 나도 채팅 안 보여. 빨리 알려줘.
시가 안 보여?
어, 채팅 안 보여.
속성, 잠깐만. 아, 잠깐, 확대 좀. 아, 씨. 핸드폰으로, 아니다.
어, <laughs> 아, 나 안 보여.
잠깐만. 속성 마스터를 개방하였습니다? 패시브 있나? 자신이 선택한 속성 이후에 다른 속성의 일 단계 패시브를 획득한다? 어? 저 살기 선택했는데 그러면 강타랑 전기를, 뭐야, 저 흡수 주시나요?
예. 아, 씨발.
저 빨리 좀 주세요.
어, 제한될 것 같아요.
예? 어, 씨발, 떨어진다. 맞다, 낙댐 없지, 여기.
빠른 입금 부탁드립니다.
금을 하든 대신에 등가교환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걸 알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.
등가 교환이요?
예.
아싸. 아이 개새끼야. 인벤토리 보고 있다?
<laughs> 아 재밌다. 장난 장난 조단다요 조단.
어, 살짝 여기서 디오피 치려고 했는데.
아 장난인데 왜 그래 진짜. 예민하네. 화났네. 장난인데 왜 그래.
<laughs> 좆같다.
아, 오케이. 나 오케이. 음.
어?
나 마음 똑바로 알았어.
흰동가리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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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떻게 알았어?
그냥 줌, 줌 땡겨서 보고 있으니까 <laughs> 보이지, 씨발.
어? 아, 남, 아, 방송 delay 있구나.
어.
씨발 까먹었다.
S까지 할 수 있으면 그냥 철까지 녹여서 한번 해야겠다. 오늘. 돈이 얼마 있는지가 안 보이냐.
아, 근데 존나 놀면서 했는데도 칠십, 칠십 몇 가지 된다. 나 한, 한 시간 반은 놀았는데.
낚시했잖아.
맞긴 해.
논 게 아니지. 니모 대신에 우라튼 프레시가 왔어. 아씨.
<laughs>
개새끼야.
후후, 후.
씨발 삼 던전으로 따라와.
<laughs> 오케이, 넌 뒤졌다. 사 던전으로 따라와. 아니, 삼 던전으로 따라와. 삼 던전 어딨어? 어, 그걸 하시겠다. 고작 A급 주제에 감히 나에게 도전해? 삼 던전으로 따라와. 왜 안 오지? 도망쳤네.
임신 진짜 갈 줄 알았나? <laughs> 당연히 안 가지. 딴 곳으로 보내려고 구라쳤지.
허, 그런 건가? 난 알고 있었다. 네가 여기로 올걸.
아 씨발 무적이구나.
이겨라.
나 회피 성공 개많이 떴는데 방금?
이 존나 잘 되더라. 너가 뭘 할 수 있지? 씨발.
지랄하러네 갑자기.
<laughs> 아, 맛있다. <laughs> 아, 여기 여기 여기.
나 버킷 눌러가지고 밴 때릴라 했는데 방금.
아니 근데 근데 내 방해도 된다며. <laughs> 방해도 된다며.
어?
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? 어, 이 새끼 먹힌 한다 이 새끼 먹힌 한다. 어, 이 정도 방해는 돼야지. 왜 안 돼? 다른 사람들도 많이 방해 받았는데.
따라오면 죽인다 진짜.
안돼 안돼 안돼, 제발 할 수 있어. 따라가야 되겠다. 어디 가, 같이 가. 우리 같이, 우리 인사해요. 우리 안아줘요. 방해 존나 해야 되겠다.
메인 퀘 좀 깹시다.
안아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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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싸울 거야? 어, 어, 맛있다.
아! 개새끼야! 가져와 씨발!
<laughs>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 맛있다. 우마이. 이렇게 또 회피 떴다. <laughs> 아, 맛있다. 야, 타이글레이프 맛있게 먹을게요.
아, 가져와! 개새끼야!
<laughs>